안녕하세요, 민수 씨. 오늘 결혼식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마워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여요.
오늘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하네요. 저도 기분이 들떴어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민수 씨. 오늘 결혼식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마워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여요.
오늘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하네요. 저도 기분이 들떴어요.
맞아요. 그리고 음식도 엄청 맛있어요. 저는 이미 두 접시나 먹었어요.
혹시 결혼식에서 축의금 봉투를 잃어버린 적 있어요?
아직 그런 적은 없지만 만약에 잃어버리면 엄청 당황할 것 같아요.
저는 한 번 실수로 친구 결혼식에서 다른 사람 신발을 신고 집에 갔어요.
정말요? 그 사람은 신발을 찾았나요?
네, 다행히 다음날 신발을 바꿨어요. 결혼식은 늘 특별한 추억이 생기네요.
오늘 신랑이 춤을 출 때 양복 바지가 살짝 찢어진 것 봤어요.
네, 모두가 웃음바다가 되었죠. 이런 유쾌한 순간이 좋아요. 결혼식은 가족, 친구, 사랑이 모두 모이는 날이네요. 이제 축하 인사를 하러 가야겠어요. 민수 씨도 같이 가요.
좋아요. 두 분께 오래오래 행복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안녕하세요, 민수 씨. 오늘 결혼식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수 씨. 오늘 결혼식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你好，明秀，谢谢你今天来参加婚礼。 감사하다. 感谢。
초대해 주셔서 고마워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여요. 초대해 주셔서 고마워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여요. 谢谢邀请，新郎新娘看起来真的很幸福。 행복하다.
幸福。 오늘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하네요. 저도 기분이 들떴어요. 오늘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하네요. 저도 기분이 들떴어요. 今天气氛真的很温馨，我也感到很兴奋。 화기애애하다. 气氛融洽。
맞아요. 그리고 음식도 엄청 맛있어요. 저는 이미 두 접시나 먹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음식도 엄청 맛있어요. 저는 이미 두 접시나 먹었어요. 对呀，而且食物超级好吃，我已经吃了两盘。 엄청, 非常。
혹시 결혼식에서 축의금 봉투를 잃어버린 적 있어요? 혹시 결혼식에서 축의금 봉투를 잃어버린 적 있어요?
你有没有在婚礼上弄丢过红包？ 축의금, 礼金.
아직 그런 적은 없지만 만약에 잃어버리면 엄청 당황할 것 같아요. 아직 그런 적은 없지만 만약에 잃어버리면 엄청 당황할 것 같아요.
我还没有，不过如果真的弄丢了，应该会超级尴尬。
당황하다, 慌张。
尴尬。저는 한 번 실수로 친구 결혼식에서 다른 사람 신발을 신고 집에 갔어요. 저는 한 번 실수로 친구 결혼식에서 다른 사람 신발을 신고 집에 갔어요. 我有一次在朋友婚礼上不小心穿错别人的鞋回家。 실수, 失误。
정말요? 그 사람은 신발을 찾았나요? 정말요? 그 사람은 신발을 찾았나요? 真的吗？那个人有找到他的鞋子吗？ 찾다, 寻找。
네, 다행히 다음날 신발을 바꿨어요. 결혼식은 늘 특별한 추억이 생기네요. 네, 다행히 다음날 신발을 바꿨어요. 결혼식은 늘 특별한 추억이 생기네요. 有，还好，隔天换回来了。婚礼总是会留下特别的回忆。 추억, 回忆。
오늘 신랑이 춤을 출 때 양복 바지가 살짝 찢어진 것 봤어요? 오늘 신랑이 춤을 출 때 양복 바지가 살짝 찢어진 것 봤어요? 你有看到新郎跳舞时西装裤有点破掉吗？ 찢어지다, 破掉。
네, 모두가 웃음바다가 되었죠. 이런 유쾌한 순간이 좋아요. 네, 모두가 웃음바다가 되었죠. 이런 유쾌한 순간이 좋아요. 有啊，大家都笑翻了。我喜欢这种愉快的时刻。 유쾌하다, 愉快。
결혼식은 가족, 친구, 사랑이 모두 모이는 날이네요. 결혼식은 가족, 친구, 사랑이 모두 모이는 날이네요. 婚礼真的是家人、朋友、爱聚在一起的日子。 모이다, 聚集。
이제 축하 인사를 하러 가야겠어요. 민수 씨도 같이 가요. 이제 축하 인사를 하러 가야겠어요. 민수 씨도 같이 가요. 我现在要去祝贺新人了，明秀，你一起来吧。 인사, 问候，祝贺。
좋아요. 두 분께 오래오래 행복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좋아요. 두 분께 오래오래 행복하시라고 말씀드려요. 好啊，我们一起祝他们幸福长久。 오래오래
长久。 안녕하세요, 민수 씨. 오늘 결혼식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초대해주셔서 고마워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여요.
오늘 분위기가 정말 화기애애하네요. 저도 기분이 들떴어요.
맞아요. 그리고 음식도 엄청 맛있어요. 저는 이미 두 접시나 먹었어요.
혹시 결혼식에서 축의금 봉투를 잃어버린 적 있어요?
아직 그런 적은 없지만 만약에 잃어버리면 엄청 당황할 것 같아요.
저는 한 번 실수로
친구 결혼식에서 다른 사람 신발을 신고 집에 갔어요. 정말요? 그 사람은 신발을 찾았나요?
네, 다행히 다음날 신발을 바꿨어요. 결혼식은 늘 특별한 추억이 생기네요.
오늘 신랑이 춤을 출 때 양복 바지가 살짝 찢어진 것 봤어요.
네,
모두가 웃음바다가 되었죠. 이런 유쾌한 순간이 좋아요. 결혼식은 가족, 친구, 사랑이 모두 모이는 날이네요.
이제 축하 인사를 하러 가야겠어요. 민스 씨도 같이 가요.
좋아요. 두 분께 오래오래 행복하시라고 말씀드려요.
감사하다. 感谢.
행복하다.
幸福. 화기애애하다. 气氛融洽.
엄청, 非常.
축의금, 礼金.
당황하다.
尴尬
慌张.
실수, 失误.
찾다. 寻找.
추억, 回忆.
찢어지다. 破掉.
유쾌하다. 愉快.
모이다. 聚集.
인사, 问候，祝贺.
오래오래.
长久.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